어, 이제 마지막 영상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요거에 대해서 배웠어요. 디유는 디큐 더하기 디더블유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이제 디큐는 어떻게 구하는지 깨달았어. 뭐 하면 돼요? 씨브이디티 하면 되죠. 그렇죠? 씨브이디티 하면 되고 이제 더블유를 어떻게 계산하는지만 알면 우리가 내부 에너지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을 어떻게 계산하냐면 지금 기체를 하고 있으니까 압력 곱하기 부피가 에너지인 것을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단위가 에너지잖아요. 그럼 요 단위를 어떻게 해야 일로 나타낼 수 있을까 하는데 기체는 외부 압력 P E X T, 이엑스티라고 하나, 저는 이엑스라고 적을게요. 어, 외부 압력을 이겨내고 팽창한 부피가 이제 에너지가 됩니다. 그러면 외부 압력이 조금 일정하다라고 가정하면 부피가 이제 변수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W는 뭐가 되냐면 W는 피디브이가 돼요. 그리고 디더블유는 피디브이가 돼요. 근데 내가 그 벽을 만약에 밀어내요. 어떤 압력을 이겨내고 벽을 밀어낸다고 가정했을 때 압력이 작용하는 것과 내 힘이 작용하는 것은 어때요? 반대 방향이죠. 그래서 방향을 붙여주기 위해서 마이너스가 앞에 붙습니다. 그래서 디더블유는 마이너스 피디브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일에는 이제 두 가지 일이 있는데 비가역적인 일과 가역적인 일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가역, 비가역적인 일은 뭐냐면 피엑스가 이제 constant 하는 일이에요. 외부 압력이 일정할 때가 이제 비가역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외부 압력이 변할 때가 이제 그냥 변하면 안 되긴 하는데 어쨌든 외부 압력이 내가 밀어낼 때마다 변하면은 어, variable 하면은 얘가 가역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뭐가 있냐면 지구상의 거의 모든 반응, 거의 지구상의 모든 반응은 비가역적으로 일어납니다.
왜 그럴까요? 간단한 이유. 우리 대기압은 몇 에이티엠? 일 에이티엠. 그죠? 고정돼 있죠. 그러니까 외부 압력이 고정돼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지구상에서 일어나는 거의 모든 반응은 비가역적입니다. 그래서 한번 반응이 가면 되돌아오질 않아요. 왜냐면 비가역적이니까. 근데 가역적인 반응은 뭐가 있냐면 아주 미세한 반응. 옛날에 그 여러분도 뭐 이런 장난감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그 피스톤 주사기 손가락 끝 맞고 이렇게 누르면 누르, 눌렀다가 요 손만 떼면 이제 돌아오잖아요. 그럼 왜 그래요? 내가 미는 만큼 요 안에 압력이 바뀌니까. 그쵸? 요 안에 압력에 대항해서 내가 미는 거잖아요. 그쵸? 뭐 주사기 밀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가역적인 반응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쵸? 음. 미세한 반응이지만 상당히 상식적이에요. 내가 밀면 반대쪽의 압력은 어때야 돼요? 증가해야겠죠. 그쵸? 지구가 이상한 거예요. 내가 미는데 계속 일 에이티엠. 이게 이상한 거예요. 알겠죠? <laughs> 근데 왜 그러냐면 지구에는 기체가 너무 많으니까 내가 조금 민다고 해서 지구 대기압이 바뀌진 않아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 이제 비가역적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비가역일 때는 쉽습니다. 그래서 디더블유는 이렇게 정의가 되죠. 마이너스 피엑스 디브이 정의가 되니까 이 친구를 그냥 적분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델타 W, 아, 델, 아, 델타 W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피에이엑스 델타 V 이렇게 해주면 끝이 납니다. 그쵸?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일 에이티엠에 대해서 뭐 팔 점 삼일사 리터를 갖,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네요. 영 점 영팔이일 리터를 밀어냈어요. 그럼 얘가 뭐가 돼요? 영 점 영팔이일 에이티엠 리터 이렇게 되죠. 음. 얘를 갖다가 나중에 줄로 변환할 줄만 알면 되는 거죠. 그렇죠? 음. 자, 그 다음에 가역적인 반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뀝니다. 그래서 디더블유는 마이너스 피엑스 디브이인데 이 친구가 바뀌어요. 뭐에 의해서? 내가 밀어내는 볼륨에 의해서. 그쵸? 바뀌어서 요걸 갖다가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 계산을 해볼 겁니다. 첫 번째 제일 쉬운 거 ideal. 그럼 내가 밀면은 압력이 바뀌잖아요. 그거에 관한 식이 뭐가 있어요? 이상기체 방정식이 있죠. 그쵸? 그래서 P 대신에 뭘 써주냐면 디더블유가 마이너스 V분의 엔알티 디브이 이렇게 바뀌네요.
그쵸? P 대신에 넣을 수 있는 게 V분의 엔알티잖아요. 요거 넣어주면 되죠. 그러면 요 내가 부피에 바뀌는 거에 따라서 요 V가 바뀌죠. 얘를 갖다가 적분을 해주면, 적분을 이렇게 해주게 되면 처음 부피에서부터 나중 부피까지 적분을 해주면 되죠. 그럼 V분의 일이니까 적분하면 뭐 나와요? ln 나오죠. 그래서 얘가 델타 W가 마이너스 엔알티의 ln 브이아이분의 브이에프 이렇게 바뀌게 되죠. 그 다음에 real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비리얼은 안 씁니다. 알겠죠? 그래서 반데르발스만 쓰는데 디더블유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V 마이너스 엠비의 엔알티에 더하기 V 제곱의 N제곱 A 이렇게 하고 여기가 dv 이렇게 하고, 우리 반데르발스 equation이 원래는 뭐였죠? 브이엠 마이너스 B에 요거 N이었고 알티였죠. 그거를 뭐 한 거예요? 분모 분자 N을 곱해준 거예요. 그쵸? 어. 그럼 여기는 뭐 한 거예요? 브이엠 제곱분의 A였죠, 원래. 그러니까 여기 뭐 한 거예요? 분모 분자에 N제곱을 곱해주면 이렇게 바뀌죠. 그럼 여기 마이너스는 원래 마이너스가 있, 있으니까, 그쵸? 여기 PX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분배해주면 여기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이렇게 바뀌죠. 네. 얘가 무조건 일 차 퀴즈 때 한 문제 나옵니다. 요거 적분하는 문제. 음. 그럼 얘를 갖다가 적분을 해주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델타 W라고 하는 친구는 마이너스 엔알티의 ln V I 마이너스 엠비 V F 마이너스 엠비 이렇게 나오고, 여기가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V, 아 죄송해요, 마이너스 n제곱 A로 묶어서 V F분의 일 빼기 브이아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죠. 맞나? 그래서 얘는 적분하면 엘엔항이 되고 얘는 제곱분의 일을 적분했으니까 마이너스 그 일승분의 일이 되겠죠. 그쵸? 네. 그래서 이 문제가 나옵니다. 이제 비가역이랑 가역의 좀 차이점에 대해서 옆에서 이제 알아볼 건데, 어, 제가 처음에 적은 게 비가역이에요. 얘네 둘이가 이제 비가역이고 이 친구가 이제 가역입니다. 어떤 일이 발생한 거죠? 아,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얘는 뭐가 되냐면 어쨌든 팽창이 일이어야 되잖아요. 팽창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얘가 만약에 일 킬로그램짜리예요. 얘도 만약에 일 킬로그램이야. 똑같아. 근데 얘는 벽돌이고 얘는 모래알이에요. 그러면 내가 요 벽돌을 일 킬로그램짜리 딱 드는 순간 얘 기체가 어떻게 되겠어요? 갑자기 펑 하고 튀어오르겠죠. 그쵸? 그러면 걔는 비가역이에요. 왜 그러냐면 내가 이 일 킬로그램 들어 올리는 순간 외부 압력 뭘로 고정돼요? 일 에이티엠으로 고정되거든요. 그렇죠? 원래는 압력이 더 높았을 거예요. 공기도 누르고 벽돌도 누르고 있었으니까 훨씬 더 높았을 거야. 근데 벽돌을 떼내는 순간 일 에이티엠밖에 작용을 못하고 있죠. 그럼 얘가 팽창하는 동안 이 부피가 여기서 여기까지 팽창하는 동안 느낀 압력은 일 에이티엠밖에 안 된다는 소리죠. 그래서 부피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증가를 했는데 볼륨, 여기 pressure, 그럼 볼륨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증가했는데 그동안에 팽창하는 동안의 압력은 일 에이티엠에 대해서만 팽창을 하는 거죠. 음. 근데 내가 모래알을 한 알 한 알씩 집어서 옮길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압력이 그냥 일 에이티엠으로 바뀌는 게 아니라 일, 일 에이티엠에 일 킬로그램가 있었는데 영 점 구구로 바뀌었다가 영 점 구팔 이렇게 조금씩 줄어들겠죠. 그럼 압력이 진짜 서서히 줄어드는 거예요. 볼륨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증가를 하는 동안 압력은 서서히 줄어들어요. 그럼 내가 하는 일은 많아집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 압력을 이겨내야 되니까 더 많은 힘으로 밀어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항상 비가역적인 일과 가역적인 일을 따졌을 때 동일한 일이라면 가역이 훨씬 더 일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문제에서 이런 문제가 많을 거예요. 똑같은 팽창 일을 다루는데 하나는 비가역적으로 구해보고 하나는 가역적으로 구해봐라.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계산을 맞게 했는지 보려면 뭐가 더 크면 돼요? 가역적인 게 더 크면 계산을 맞게 한 거예요. 근데 혹시나 계산을 했는데 터무니없게 비가역이 더 크게 나왔어요. 일의 양이. 그러면 계산 잘못하는 거죠. 그렇죠? 네. 이렇게. 그래서 항상 가역적인 일이 더 큽니다. 그래서 미세하게 변화한 반응이라고 해요. 제가 여기 적어둔 게 이제 모래알 하나씩 이렇게 옮긴다 라고 한 게 여기다가 이제 제가 미세한 반응이다 이렇게 적어놨죠.
이제 summary를 좀 하자면 우리가 이제 다 구했어요. 디유는 디큐랑 디더블유를 합치는 겁니다. 그죠? 근데 우리가 디큐랑 디더블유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는데 지금은 이제 알 수 있죠. 디큐는 뭐였다? 씨브이디티였다. 그죠? 등적 열용량에다가 온도 변화량 곱하면 나온다 라는 것과 dw 대신에는 마이너스 px dv를 곱해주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외부압 같은 경우에는 바뀔 수도 있고 안 바뀔 수도 있어요. 바뀌는 경우가 가역적인 경우고 안 바뀌는 경우가 비가역적인 경우죠. 그래서 안 바뀌는 비가역적일 때는 문제에서 외부압이 얼마다라고 주어질 거예요. 근데 비가역적인, 아, 가역적인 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은 우리가 아, U가 뭐의 변수예요? 그러면 U라는 미, 그 내부 에너지의 미소 변화량은 온도와 부피에 대해서 의존하는 상태 함수구나 라는 것까지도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조금 스포를 하자면 엔탈피는 T랑 P에 의존하는 그 상태 함수예요. 그래서 각 함수마다 뭐에 의존하는 함수인지를 좀 기억을 해주시면 나중에 미분할 때 훨씬 쉬워집니다. 네. 요걸 가지고 또 나중에 또 미분도 하고 진짜 다사다난해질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